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풀어볼 문제는 프로그래머스의 이천이십사 년 카카오 윈터 인턴십 가장 많이 받은 선물입니다. 를 먼저 보면 두 개의 파라미터를 받고 있는데 둘 다 문자열 배열을 받고 있고 각각 friends와 gift라는 이름으로 받고 있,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friends와 gift 예시를 각각 보면은 friends는 무지, 라이언, 프로도, 네오 이렇게 돼 있고 gifts는 어, 이렇게 문자열이 여러 개 있는데 각각 공백으로 이제 나눠져 있고 누가 누구한테 선물을 줬는지가 적혀 있어요. 이걸 보면 무지가 프로도에게 선물을 줬고 라이언이 무지에게 선물을 줬고 또 여기서 프로도가 무지에게 선물을 줬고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자열이 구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에서 나온 표인데 보면은 이렇게 몇 개를 받았는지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무지가 프로도에게 두 개를 줬고 또 라이언은 무지에게 세 개를 줬고 프로도는 무지에게 한 개를 줬고 또 라이언에겐 한 개를 줬고 네오에게 한 개를 준 것을 이 gift 문자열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 자기 자신에게는 선물을 줄 수 없고 이제 이렇게 영 개를 주고받은 사람도 있겠죠? 그럼 먼저 이 무지와 라이언과 프로도, 네오가, 네오에게 각각 이름 대신 번호를 매겨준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무지에게 영을 주고 라이언에겐 일, 프로도에겐 이, 네오에겐 삼을 준다고 쳤을 때 각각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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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런 식으로 어떤 한 표가 완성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 gift에서 무지 프로도, 무지 프로도 이런 식으로 문자열이 있는데 이것을 각각 영, 이, 영, 이, 일, 영 이런 식으로 바꾼다면 무지 프로도와 여기가 일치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 개수 또한 일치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먼저 이 무지, 라이언, 프로도, 네오를 이 인덱스 번호를 주는 것으로 시작을 할 거예요. 이 친구들에게 각각 번호를 주기 위해 저는 자바에 이제 util 함수를 사용할 건데요. 그 중에 이제 HashMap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키에는 이제 이름을 주고 그리고 값에는 번호를 줄게요. 이름은 friends map이라고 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map을 만들고 이제 이 map에다가 각각 friends와 거기에 해당하는 인덱스 번호를 넣어줄 거예요. 키에는 여기서 키에는 이제 i를 넣고 여기에는 바로 인덱스 번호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찍어보면 다음처럼 이제 무지에게는 영, 프로더에게는 이, 네오에게는 삼 이런 식으로 저희가 원하는 숫자가 붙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friends map이라는 map을 하나 만들어서 여기에 friends에 각각 번호를 이제 붙여주는 작업을 했는데요. 그 다음은 바로 이 주고받은 선물의 이 표를 코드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바로 여기 이 솔루션에서 만들지 않고 따로 method를 분리해서 주고받은 선물을 이제 return하는 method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름은 gift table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gift table은 이차원 배열을 반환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만들어주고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저희는 처음에 이 값을 어, 배열이기 때문에 이 배열의 크기를 초기화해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 크기는 이 friends의 크기인 거를 볼 수 있는데 저는 여기서 friends map을 활용할 거기 때문에 파라미터로 이 friends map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배열의 이차원 배열의 크기는 이 friends map이 크기로 만들어 줬어요. 그리고 이제 이 이차원 배열을 각각 이 준 선물을 이제 개수를 세서 계산을 해야 되는데 반복문을 사용해서 이 이 차원 배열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어떤 걸 쓸 거냐면은 이 gifts를 사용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파라미터로 이렇게 gift도 받아와 주겠습니다. 그리고 반복문을 사용해서 이 gift를 문자를 하나하나 분리를 해볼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문자는 분리한 문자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 공백으로 얘를 나눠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공백으로 나누면은 이게 무지와 프로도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 있는 배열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렇게 하나씩 들어가 있는 배열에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어, 팔, 파트라고 할게요. 다음과 같이 파트의 영 번째에는 무지가 들어가고 파트의 일 번째 인덱스에는 프로도가 들어가게 됩니다. 저희가 다음과 같이 영,이, 영,이 이런 식으로 이제 확인을 누가 누구한테 줬는지를 바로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friends 십에서 파트 영 무지겠죠? 그러면 이것은 friends map 닷 get은 이 키로 값을 가져오겠다는 거예요. 어, 파트 일은 무지가 되기 때문에 무지의 키 값인 영을 가져오게 됩니다. 이제 여기 y에는 선물을 받는 사람, 이제 프로도가 들어가게 되고 프로도의 인덱스 값은 이였기 때문에 저희는 처음 반복문에서는 x에는 영, y에는 이, 즉 영,이가 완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gift 테이블에 각각 이 개수를 세서 더 넣어줄 건데 처음에 이런 식으로 gift 테이블을 만들었을 때 그 안에 있는 값은 이미 다 기본적으로 영으로 초기화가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바로 값을 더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바로 gift 테이블에 영,이 번째의 값을 한 개로 증가시킬 수가 있게 되고, 이제 두 번째 반복문에서도 새로운 값과 값을 키로 받아가지고 뭐 다음에는 이제 lion과 무지가 나온다면은 일, 영 이런 식으로 그 테이블의 값을 각각 이제 해줄 수가 있어요. 추가해줄 수가 있어요. 그럼 저희가 지금 이렇게 만든 method를 사용한 다음에는 그 안에 있는 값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만든 method를 solution에서 솔루션 함수로 가져오게 됐고, 이제 이 gift 테이블을 한번 찍어 볼 건데, 이제 다음과 같이 여기 있는 테이블이 그대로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금 저희는 이 gift 테이블, 그러니까 주고받은 선물 테이블을 만들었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 선물 지수 테이블을 코드로 구현을 해야 하는데, 제가 여기는 스코어 테이블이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근데 이 스코어 테이블을 보면은 선물 지수를 구하는 테이블인데, 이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의 column이 있고 준 선물, 받은 선물, 그리고 선물 지수입니다. 그 준 선물 지수는 준 선물에서 받은 선물을 빼요. 그 값이 선물 지수가 되는 거, 되는 거고, 그리고 이 준 선물은 어떻게 구하냐? 이 gift 테이블에 가로를 합친 값이 준 선물이 됩니다. 그리고 이 무지를 보면은 요 세로를 합친 값이 받은 선물이 돼요. lion, lion도 가로를 합친 값이 준 선물, 세로로 합친 값이 받은 선물, 이렇게 각각 준 선물과 받은 선물을 계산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다시 코드로 와서 코드로 저 그럼 저희는 다시 코드로 와서 방금 저희가 본 선물 지수 테이블, 스코어 테이블을 만들게요.
네, 스코어 테이블도 이제 아까 gift 테이블과 같이 이차원 배열을 반환하도록 만들었고, 이 스코어 테이블에서는 이 gift 테이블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gift 테이블을 파라미터로 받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배열 값을 초기화를 해줘야 하는데, 보면은 여기 X 부분, 여기는 이제 그 friend, friends 그 크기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gift 테이블의 크기와 같습니다. 그리고 이 Y 값은 하나, 둘, 셋. 준 선물, 받은 선물, 선물 지수의 크기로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삼이라고 고정을 시켜 놓도록 할게요. 그럼 저희는 또 이 x, y를 뱅글뱅글 for문으로 돌면서 값을 하나씩 채워 넣을 건데요. 저희는 이 gift 테이블의 값을 뱅글뱅글 하나씩 돌면서 가로의 길이와 가로의 합, 세로의 합을 구할 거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이중 for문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차원 배열에 이 x는 행을 의미하고 y는 열을 의미하는데, 어, 지금 저희가 만든 gift 테이블은 무조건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같은 정사각형 테이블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gift 테이블을 바로 저, y 행을 바로 gift 테이블의 길이로 적어도 올바르게 동작을 합니다. 근데 사실은 이 행의 길이는 이렇게 구하는 것이 올바른 방식이기 때문에 저도 gift 테이블이 길이로 하지 않고 gift 테이블의 첫 번째 행이 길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희는 이제 준 선물, 받은 선물, 선물 지수의 값을 하나씩 채울 거예요.
이제 영 번째 행은 준 선물, 일 번째 행은 받은 선물, 이 번째 행은 선물 지수가 됩니다. 그러면 준 선물은 이 기프트 테이블의 모든 행의 합을 구한 거기 때문에 x, y의 값을 모두 더한 값이 되고요. 그리고 받은 선물의 값은 열의 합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반대로 y, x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물의 지수는 준 선물 마이너스 받은 선물이 돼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모두 선물 지수 테이블을 완성해 보았고 이거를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차원 배열은 이제 그 array로 첫 번째 값만 꺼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실행 결과를 보면은 선물 지수의 선물 지수 값이 다음과 같이 올바르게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결과를 구하는데 필요한 주고받은 선물 테이블과 선물 지수 테이블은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문제의 규칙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두 사람이 선물을 주고받은 기록이 있다면 더 많은 선물을 준 사람이 선물을 하나 더 받게 됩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선물을 주고받은 기록이 하나도 없거나 주고받은 수가 같다면 그때는 선물 지수를 비교해서 더 큰 사람이 선물 지수가 더 작은 사람에게 선물을 하나 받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주고받은 선물 테이블을 먼저 비교하고 그 다음에 선물 지수를 또 비교해서 각각의 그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총 몇 개의 선물을 받게 되는지를 구하게 되는 건데요. 다음 화면, <clears throat> 이제 다음 화면을 보면은 기프트 테이블과 스코어 테이블을 제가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제 무지는 뭐 자기 자신을 제외한 라이언, 프로도, 네오와 주고받, 선물을 주고받았고, 이제 라이언은 이렇게 무, 무지, 프로도, 네오 이렇게 선물을 주고받았는데, 어, 누가 누구와 선물을 주고받는지 비교를 하는 걸 보면 <clears throat> 무지가 lion에게 줬을 때는 영 콤마 일이 됩니다. 그리고 또 lion이 무지한테 줬을 때는 일 콤마 영이 돼요. 그래서 이걸 보면은 어, 두 사람이 선물을 몇 개 주고 받았는지는 이 x, y라고 할 때 x와 y 값이 바뀐 그 값을 비교를 하면 됩니다. 그럼 먼저 이차원 배열을 비교할 이중 for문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과 같이 이차원 배열을 만들었고 이 표를 보면은 어, 무지와 무지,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값은 선물은 주고받을 수 없어요. 이 값은 무조건 비교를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이 코드를 작성해 x와 y가 같으면은 비교하지 않게 건너뛰는 if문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은 이제 gift 테이블을 비교할 건데요. 저희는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이제 x와 y가 값, 바뀐 값이 이제 이렇게 바뀐 값을 비교할 거고, 이제 왼쪽이 선물을 준 사람이고 오른쪽이 선물을 받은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선물을 준 사람과 사람이 더 많다면은 그때 선물을 더 하나 받는 그런 규칙이 있었기 때문에 이 서-, 받은 선물의 개수를 담을 스코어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서 여기 값을 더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gift 테이블만 비교했을 때는 모든 친구들이 선물을 각각 하나씩 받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스코어 테이블을 비교를 해볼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조건이 하나 있었죠. 만약에 두 친구가 주고받은 선물의 개수가 같을 경우엔 선물 지수를 비교합니다. 일단 내 점수를 담을 my score와 친구의 점수를 담을 치-, 친구의 지수를 담을 friends score를 만들고 여기에다가 그 서-, 지수 값을 비교할 수 있게 담아주도록 할게요.
내 점수는 X, 그리고 친구의 점수는 Y 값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서 표와 같이 선물 지수는 영, 일, 이 두 번째 인덱스 두 번째 값이었기 때문에 선물 지수 값을 이제 넣어줄게요. 그 다음 내 값이 더 크다면은 선물을 하나 더 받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받을 선물의 스코어 점수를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이제 받아야 될 선물은 각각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서 가장 큰 값을 반환하는 것이기 때문에 네, 다음, 다음과 같은 코드로 가장 배열 중에서 가장 큰 값을 뽑아내서 answer에 담아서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코딩 테스트 문제를 처음으로 풀어보았는데요. 물론 저보다 더 잘 푸신 분들도 많겠지만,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처음 찍은 영상이라, 어, 많이 부족한 점이 있을 텐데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